자, 다 왔나요? 네, 그럼 수업 시작해 볼게요. 우리 지난 시간에 뭐 배웠었죠? 네, 합동에 대해서 배웠어요. 합동이 뭐였죠? 그렇죠. 포기했을 때 완전히 겹쳐지는 것을 우리가 합동이라고 했어요. 합동 조건 기억나시나요? 네, 뭐가 있었죠? 그렇죠. 세 변의 길이가 같을 때 SSS, 또 그렇죠. 두 변의 길이와 끼인각이 같을 때 SAS. 또 뭐가 있었나요? 네, 한 변의 길이와 양 끝각이 같을 때 ASA가 있었어요. 우리 오늘 배울 것은 외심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우선 배우기 전에 예를 하나 보고 배워볼게요. 여기가 민재집이라고 해봅시다. 여기는 누구라 하지? 용희집. 여기는 현우집 할게요. 자, 지금 민재, 현호, 용희가 있는데 민재, 현호, 용희가 단위 학교를 짓는데요. 단위 학교를 짓는데 공평하게 등교하기 위해서는 어디다 지어야 돼요? 그렇죠. 민재집, 현우집, 용희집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지점에 학교를 지어야겠죠. 맞죠? 그럼 그 같은 지점을 어떻게 찾을까요? 여기? 여기 학교 쓰면 되나요? 아니죠. 현우집이랑 거리가 너무 멀죠. 여기는요? 그렇죠. 민재집이랑 거리가 멀어요. 여기는 용희집이랑 거리가 멀죠. 그러면 학교를 어디다 지어야 될까요? 쉽지 않죠? 네. 오늘 수업을 하고 나면 학교를 어디에 지어야 되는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외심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배워봅시다. 여기 삼각형 ABC가 있어요. 삼각형 ABC가 있는데 여기다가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을 그려볼 거예요. 뭐라고요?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 자, 수직 이등분선이 뭐죠? 뭐였죠? 그렇죠. 이등분 하는데 수직인 선. 자, 선분 AB에서 선분 AB를 이등분 하는데 수직인 선. 선분 AC도 이등분 하는데 수직인 선. BC도 마찬가지로 이등분 하는데 수직인 선.
자, 보이나요? 뭐가 보이죠? 그렇죠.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은 만나는데 한 점에서 만나죠. 됐나요? 됐죠? 이 점을 우리 O라 해볼게요. 이번에는 꼭지점에서 점 O까지 선분을 한번 그어볼게요. 꼭지점에서 O까지 그렸어요. 그러면 각 꼭지점에서 점 O까지 길이는 어떨까요? 서로? 같나요? 왜 같죠? 그렇죠. 수직 이등분선이기 때문에 꼭지점 AB에서 수직 이등분선 위의 점 O까지 거리는 같다. 같게 되죠. 또 여기서도 꼭지점 AC에서 수직 이등분선 위의 점 O까지 거리는 같게 되죠. 맞죠? 그래서 선분 AO와 선분 BO와 선분 OC 길이가 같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이번에는 삼각형의 세 꼭지점 ABC를 접하고 ABC에 접하고 반지름을 AO, BO, OC로 하는 외접원을 한번 그려볼게요. 꼭지점 ABC에 접하고 반지름이 AO, BO, OC인 외접원을 그릴 수 있죠. 맞나요? 이 외접원의 중심이 어디예요? 그렇죠. 우리가 아까 표시했던 점 O. 이 점을 우리가 바로 외심이라고 불러요. 뭘 한다고요? 외심. 자, 그럼 외심에 대한 다양한 성질과 내용들을 활동지를 통해서 알아볼게요. 우리 활동지 메뉴에 지오지브라 링크가 있어요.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활동해 주시면 돼요. 활동 1번은 개별로 하면 되고요. 활동 2번, 그 다음에 연결해보기는 조별로 상의해서 답을 내주시면 됩니다.
자, 잠깐 앞에 볼게요. 방금 좋은 질문이 들어왔어요. 어떤 질문이냐면 외심이 꼭 삼각형 내부에 존재해야 되나요? 라는 질문이에요. 어때요? 어떨까요? 틀렸나요? 왜 틀렸나요? 선생님이랑 같이 확인해 봅시다. 앞쪽 화면 볼게요. 선생님이 지금 둔각삼각형의 수직 이등분선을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을 찾아볼 거예요. 자, 선분 AB에서 선분 AB의 수직 이등분선 여기 있죠? 맞죠? 또 선분 AC의 수직 이등분선 그었어요. 또 선분 BC의 수직 이등분선. 자, 지금 셋은 어디서 만나나요? 그렇죠. 삼각형 외부에서 만나죠. 맞죠? 아, 외심은 꼭 삼각형 내부에만 위치하는 게 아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이 점 위에서 그러면 활동지 마저 풀어볼게요. 자, 활동지 다 했나요? 네, 그럼 같이 확인해 봅시다. 자, 활동 1번은 어떻게 됐어요? 어떻게 나왔나요? 네, 예각삼각형에서는 외심이 수직 이등분선, 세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 안에 있고, 우리 아까 했던 거랑 마찬가지로, 맞죠? 둔각삼각형에서는요? 둔각삼각형에서는 밖에 있고, 외접원 알맞게 그렸나요? 네. 그리고 직각삼각형에서는 그렇죠. 선분 위에 있죠. 외접원 앞에 보이는 거랑 같이 그렸나요? 네. 그러면 이제 우리 조별로 했던 활동 2번 연결하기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1조 뭐 나왔어요? 이등변 삼각형이 존재한다.
우리 아까 예각삼각형에서 했는데 선분 AO와 OB와 OC가 같다 했어요. 그러면 삼각형 AOB랑 AOC랑 OBC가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죠. 맞죠? 그래서 둔각, 직각에서도 이등변 삼각형이 나타남을 잘 찾아주셨어요. 자, 2조는요? 2조는 꼭지점에서 외심까지 거리 같다. 자, 이것도 우리 앞에서 했었죠. 꼭지점에서 외심까지 거리 같다. 이걸 둔각삼각형, 직각삼각형에서도 이런 성질이 만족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2조 잘해줬어요. 3조. 3조는 뭐 나왔어요? 아, 합동인 삼각형 존재하는구나. 맞죠? 잘 찾았어요. 우리 이거는 조 3조가 말한 이 내용은 연결하기 활동에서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연결하기도 해봤나요? 자, 1조부터. 1조 뭐 나와요? 삼각형 A, 여기를 D, E, F로 하면은 삼각형 AOD와 삼각형 뭐라고요? B, O, D가 합동이다. 이거 1조 왜 합동이죠? 빗변이 같고 직각이 같으니까 직각이 같고 또 수직 이등분한다 했으니까 AD, DB의 길이 같으니까 RHS 라고 했어요. 맞나요? 네, 잘 찾았어요. 그러면 RHS밖에 안 될까요? 아니죠. 우리 이등변 삼각형임을 알아냈잖아요. 그러니까 각 DAO와 각 DBO가 같겠죠. 얘랑 얘랑 같다. 따라서 빗변, 직각, 각 하나 R, H, A도 만족하겠죠. 됐나요? 자, 2조는 뭐 나왔어요? 1조에서 한 거 말고 삼각형 AOE와 삼각형 COE 맞나요? 자, 이거 무슨 합동이에요? 2조. 그렇죠. 똑같이 RA, RHS, RHA 합동이죠. 자, 3조는 뭐 나왔나요? 3조. 삼각형 AOB와 삼각형 AOC요. AOC랑 또 삼각형 OBC 맞나요? 자, 이거 합동인가요? 왜 아닌가요? 자, 3조. 이게 왜 합동이라 생각했나요? 이등변 삼각형의 길이가 같으니까 세 개가 합동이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네요. 자, 선생님이 이등변 삼각형 두 개를 그려볼게요. 여기가 3cm, 여기도 3cm, 여기도 3cm, 여기도 3cm. 자, 지금 두 쌍의 대응변의 길이가 같아요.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이때 이 두 이등변 삼각형 밑각은 어떨까요? 밑각은 어때요? 다르죠? 아, 이등변 삼각형의 빗변의 길이가 같다 해서 밑각이 같게 되는 건 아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면 아까 3조가 말했던 합동 맞나요? 아니죠. 3조 됐나요? 네. 그렇게 해서 우리 활동이랑 연결하기까지 해봤어요. 그러면 지금 활동지에 나와 있는 예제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자, 다 풀었나요? 네, 확인해 볼게요. 1번 답 뭐 나오죠? 2번 답은요? 잘했네요.
여기가 25도, 여기가 X, 여기가 40도, 또 여기가 30도, 여기가 20도. 1대 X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죠. 자, 어떻게 풀었어요? 네, 아까 우리 했던 이등변 삼각형 성질을 이용했죠. 네, 삼각형 여기 점 O가 외심이므로 삼각형 AOB는 이등변 삼각형이 되고 각 X랑 뭐랑 같아요? 그렇죠. 각 ABO랑 여기랑 같겠죠. 됐나요? 똑같이 해보면 25도랑 어디랑 같아요? 그렇죠. 각 CAO랑 같죠. 또 40도는요? 그렇죠. 각 OCB랑 같죠. 그러면 이거 다 더해볼게요. X 더하기 X가 2개, 2x 더하기 25가 2개, 더하기 42 2개, 1개. 뭐가 돼요? 삼각형 내각의 합. 그렇죠. 180도 되죠. 정리하면은 50, 80이니까 2x는 50이 돼서 x는 25도. 자, 이렇게 구했나요? 네. 그럼 예제 2번 볼게요. 예제 2번도 예제 1번이랑 똑같이 하면 되죠. 30도 어디랑 같아요? 그렇죠. 각 ABO 여기랑 같죠. 20도는요? 그렇죠. 각 OAC. 근데 이 각이 안 나와 있어요, 지금. 얘는 어떻게 구해야 되죠? 선생님이 이 각을 Y라 해볼게요. 그러면 이 각도 Y가 되죠. 맞나요? 앞서 했던 것처럼 다 더해볼게요. 32 2개 더하기 22 2개 더하기 Y가 2개, 한 개 얼마 나오죠? 그렇죠. 삼각형 내각의 합은 180도, 180도가 나오죠. 정리하면 40, 60, 100 넘기면 2y는 80, y는 40이 나오죠. 여기가 40, 여기도 40. 자, 여기까지 됐나요? 그러면 삼각형 OBC 내각의 합도 180도니까 X 구할 수 있죠. X는 180에다가 40, 40 더한 거 빼면 나오죠. 답 뭐 나와요? 그렇죠. 100도. 이렇게 구했죠? 네, 그럼 우리 맨 처음에 했던 학교 짓는 거 기억나시나요? 네, 그럼 드디어 학교를 지어봅시다. 짓게 됐어요. 자, 민재, 현호, 용이를 선분으로 그어볼게요. 집을 선분으로 그어볼게요. 그리고 우리가 배웠던 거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을 그어볼게요. 자, 한 점에서 만나는 이 점. 이 점 우리 이제 외심이라는 거 알죠? 네. 그래서 이 점은 꼭지점에서 거의 같다. 여기다가 학교를 지으면 되겠네요. 됐나요? 네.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오늘 배웠던 내용 정리하고 수업 마칠게요. 이거 지워도 되죠? 우리 오늘 뭐에 대해서 배웠어요? 네, 외심에 대해서 공부했어요. 외심이 뭐죠? 그렇죠. 외접원의 중심. 그죠? 성질. 성질이 두 가지 있었어요. 첫 번째, 뭐 있었죠? 뭐 있었어요? 그렇죠. 외심은 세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다.
와, 또 뭐 있었어요? 그렇죠. 꼭지점에서 외심까지 길이가 어땠어요? 같았죠? 맞죠? 이렇게 해서 우리 오늘 외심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질문할 거 있나요? 없으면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우리 다음 시간은 내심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